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오늘은 옆트임 점퍼 스커트 네 번째 시간으로 옆선 연결하고 주머니 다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것을 다 이렇게 다림질을 해왔어요. 다 눌러서 이쪽도 겉부분이 살짝 안으로 말려 들어갈 정도, 그래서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 안감이 보이지 않을 정도. 이게 이제 요렇게만 두면 입다 보면 얘가 자꾸 이렇게 속이 안에서 이렇게 기어 나오죠. 그러니까 나중에 다 옆선 막은 다음에는 스티치를 쳐줄 겁니다. 스티치를 쳐서 마무리를 해주면 얘가 안에 여유가 좀 있어도 절대 밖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까지 지금 다림질을 다 해왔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옆선을 먼저 연결을 해야 되겠죠. 옆선을 요렇게 잡고 여러분들 보시면 안감은 안감끼리, 겉감은 겉감끼리 요렇게 잡아지겠죠. 요런 식으로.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겨드랑이 점 있죠. 요 선과 이쪽 선, 요 선이 절대로 이렇게 어긋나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이 선을 정확하게 박기 위해서 어떻게 박느냐면, 저는 아예 여기서 시작해서 겉감 한번 쫙 박고 또 여기서 시작해서 안감 한번 쫙 박습니다. 저기서부터 한 번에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이쪽쯤 돼서 얘가 이렇게 서로 약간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긋나지 않도록 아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핀을 꽂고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주머니 입구 있죠? 거기는 저는 사 번 땀으로 박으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머니 입구에서 한번 왔다 갔다 마감을 해주시고, 저는 사 번 땀으로 그냥 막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끝부분에서 또 마감 처리 해주고 본바느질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옆선은 이제 다 붙였습니다. 다 붙였죠. 주머니 입구 있죠. 주머니 입구만 제가 사 번 땀으로 박았습니다. 이때 주머니 입구 끝부분은 제가 이렇게 딱 따줄 거예요. 나중에 이 실을 뽑기가 편하게 사 번 땀 끝은 이렇게 가위밥을 딱딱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안감을 박을게요. 이렇게 트임 있는 곳까지만 박습니다. 양쪽 옆선을 다 박아 놓고 주머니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양쪽 옆선은 다 박았습니다. 이제 주머니를 달기에 앞서서 싹 갈름솔로 다림질을 한 후에 주머니를 다시는 게 좋아요. 갈름솔로 한번 싹 다림질을 해 갖고 올게요. 이렇게 싹 다림질을 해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체크 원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머니의 손바닥 부분이 뒷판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면서 체크가 맞아야 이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여기 주머니의 입구를 딱 표시한 다음에 주머니 안 손등 부분과 손바닥 부분도 다 이렇게 체크에 맞춰서 위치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쪽이 이제 왼쪽이죠. 왼쪽에 붙일 때 제가 이제 표시를 해놨죠. 표시해 놓은 선을 붙이시긴 하는데 보통 이렇게 선에 맞춰서 해요. 딱 이 선에 맞춰서, 이 솔기선에 맞춰서 얘를 붙이면 주머니가 입구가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속지가 살짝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속지보다 안쪽으로 영 점 오 정도 집어 넣어서 박거든요. 위치 표시는 그렇게 하시되 영 점 오 정도 바깥으로 박아주시는 게 좋아요. 영 점 오를 바깥으로 박으시려면 원래 선보다 약간 들어와서 박아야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이 손바닥 부분의 원단과 맞겠죠. 그러니까 원래 요 선에 이렇게 딱 맞춰 할 거였다면 조금 안쪽으로 해서 영 점 오 선에다가 핀을 꽂아주세요. 솔기선에 영 점 오 안쪽으로 시접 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펼쳐보면 원래 솔기선은 여기 있고요. 영 점 오 안으로 들어가서 약간의 간격이 있죠. 이렇게 박은 다음에 눌러박기를 해주실 건데 최종적으로 오버로크 할 거를 생각하셔서 여기 끝에서부터 일 센티미터가 조금 더 되게 입구 부분만 정확하게 하시고 이쪽에는 끝은 박지 말아주세요. 오버로크가 들어갈 만큼의 끝부분은 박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박았어요. 양쪽으로 끝부분과 이쪽 끝부분은 끝까지 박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시접을 조금 잘라주세요. 하면 영 점 오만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쪽으로 싹 넘깁니다. 이렇게 넘겨주시고 이게 붕붕 뜨기 때문에 끝부분이 있죠. 눌러박기처럼 바로 밑에 한 영 점 이 센티미터 떨어져서 눌러박기를 해주시는데 여기 위에 떨어뜨린 부분 하지 마시고 지금 박은 그 위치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눌러박기를 해주세요.
이 방법은 원단이 두꺼울 경우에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시접을 다 넘길 수 없는 상황일 때, 너무 두꺼워지니까 나눌 때 쓰는 방법이에요. 지금 요렇게 됐죠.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냥 곧바로. 근데 저는 여기 이제 입구 부분을 텄을 때 얘가 또 이렇게 붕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입구 부분을 저는 일자로 한번 박아줍니다. 한 영 점 칠 요 정도 간격으로 박아주는데, 이때 어떻게 박냐면 손바닥 부분을 치기 전에 하시는 게 편해요. 이렇게 겉에서 보시면 아까 제가 구멍을 뚫어 놨어요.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와 저 위에도 이렇게 벌려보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주머니 입구예요. 그랬을 때 이 손등 부분의 이쪽 앞쪽에 그 선을 어떻게 박아주시냐면, 보시면 보이시죠? 이게 앞판이고 이쪽이 뒷판이에요. 이제 손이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이렇게 붕 뜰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항상 박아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박지 마시고 일자로만 따다닥 박으시고 쭉 내려가서 마무리 또 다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끝은 나중에 손바닥 부분 원단을 다 붙이고 오버로크 다 치신 다음에 지그재그로 양쪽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완벽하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먼저 지금 현재 여기에서 한번 스티치를 박아줄게요. 간격은 한 영 점 칠 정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박음질이 된 상태에서 박음질 된 건 나중에 최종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요거를 저는 체크에 맞춰서 핀을 꽂습니다. 핀을 꽂아서 어디를 박느냐, 지금 원래 우리가 박았던 그 원선 있죠. 그 원선에다 박았습니다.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박는데, 이것도 우리 안에 손등 부분의 원단을 박았을 때 이렇게 띄어놓은 만큼 얘도 띄어놓고 일단 박습니다. 이때는 주머니 쪽을 위로 놓고 박지 마시고 항상 원단 쪽, 몸판 쪽을 위로 놓고 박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편하게 하시려면 외노루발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공업용은 이런 외노루발을 사용하시고 가정용도 외노루발이 있어요. 그걸 사용하시면 더 밀착해서 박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몸판에 솔기에 이렇게 바짝 붙여서 손바닥 부분도 붙였습니다. 여기 시침해 놓은 거 지금 띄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손등 부분을 위로 오게 해서 원단을 이렇게 딱 엎어 놓고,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오버로크 칠 거 계산하고, 아까 우리 박았던 선 있죠? 거기서부터 해서 쭉 시접 놓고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선을 그으셔서 박으시는데, 이때 요 선 있죠? 시접, 앞판의 시접 부분을 같이 그냥 물어서 박으시는 게 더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앞판의 시접 쪽을 이걸 들어서 박지 마시고 앞판의 시접 쪽부터 그냥 박으세요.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 주머니 하나는 반대편도 해야 되겠지만, 여기서 또 팁 하나는 제가 처음에 올 때 아이의 주머니 입구 쪽에 라인 있죠. 손바닥 부분, 거기는 여기만 오버로크를 먼저 쳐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했는데 요게 두 장이 또 덜렁거리니까 여기서 두 장을 좀 사 번 땀이나 이런 걸로 나중에 이렇게 한 번 더 박아주시면 얘가 덜렁거리지 않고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놓고 이제 오버로크를 쳐야 돼요. 오버로크를 친 다음에 여기 덜렁거리는 거를 한 번 더 눌러 박아서 얘네들이 아래 위가 이렇게 들뜨는 거 있죠. 요 들뜨는 걸 아예 시접에다 딱 붙여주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지그재그 하는 부분이 있었죠. 입구에 저 위에서부터 아래에 지그재그 하는 부분까지. 일단 지금 여기 우리가 사 번 단 박았던 데 있죠. 입구에 보면 여기 몸판에 이렇게 보시면 사 번 단 박았던 거, 그거를 지금 떼보세요. 지금 떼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예 떼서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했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제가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안쪽이 얘가 여기를 박지 않았을 때 있죠. 요 입구를 박지 않았을 때는 얘가 이렇게 붕 떠서 밖으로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입구를 딱 박아 놓으니까 어떤 움직임이 있어도 얘가 겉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를 한번 박아 주시는 게 훨씬 단단합니다. 처음에는 안 박는 게 이쁠 것 같아서 안 박아 놓다가도 활동하고 입다 보면 아, 그냥 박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 끝과 요 끝에 지그재그까지 한쪽을 더 한 다음에 그 지그재그 하는 것까지 제가 마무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깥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또 트임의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손바닥 부분을 이제 갖다 붙입니다. 이렇게 솔기선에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빼서 동그랗게 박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요 아이의 안까지 여기서부터 붙여서 쫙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 시접 안까지 이렇게 박았습니다. 이제 오버로크를 쳐가지고 아이의 끝부분 지그재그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여기도 한번 뜯어보고요.
이렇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오버로크하고 지그재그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버로크를 쳐갖고 왔습니다. 양쪽에 오버로크를 다 쳤고요. 저는 이게 원단이 안에 이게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비슷한 면으로 그냥 해서 넣습니다. 이 안감은 약간 질기지가 못한 부분이 있어요. 물건을 넣고 핸드폰이라도 좀 잠깐 잠깐 넣어도. 그래서 저는 항상 주머니감은 티슈나 면 뭐 이 정도 쓰거든요. 근데 요런 모직일 때는 그런 거를 많이 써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오버로크를 해오니까 얘가 아까처럼 요 끝이 약간 이렇게 들리죠. 요 끝이 이렇게 들리고 요 끝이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이 시접에다가 끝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사 번 땀으로 박아주시면 이제 단단하게 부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딱 붙었죠. 끝과 끝도, 그 반대편도 거기를 붙여주세요. 안 붙여도 상관은 없지만 이게 옷을 세탁하다 보면 시접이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정리 차원에서 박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다 끝났습니다. 앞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원단이 색깔이 짙어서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이쪽이 앞이에요. 스티치를 박았죠. 스티치 박은 위에 지그재그를 박았죠. 요 밑에도 지그재그를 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우리가 제품들을 살 때도 보면은 이게 아래 위에 딱 도매가 되어 있잖아요. 이래야 얘가 안과 겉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딱 붙어 있어요. 요거 할 때 지그재그의 폭은 일 점 오, 그리고 땀은 영 점 삼, 요 정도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좀 알맞아요. 그거를 이제 못 쓰는 그런 버리는 원단에다가 한번 이렇게 연습 삼아 해보시고 본 옷에다가 사용하시면 돼요. 영 점 삼, 일 점 오 이 정도 하시면 충분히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안에는 요만큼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머니 만들기가 약간 까다로운 듯 하지만 어, 여러 가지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번에는 밑단의 이 트임 부분의 안감 처리와 마무리, 이 암홀도 이제 다 박아줘야 되거든요. 암홀과 목선도 저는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안정감 있게 붙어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최종적인 마무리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머니 만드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